지금부터 베라체인의 최근 시장 내에서 주목되고 있는 이슈들과 향후 가격 흐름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 전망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최근 투자자분들 사이에서 가장 크게 회자되고 있는 키워드는 바로 국내 독립 상승 흐름입니다. 다른 알트코인들이 전반적으로 횡보하거나 하락 추세를 보이던 시점에서도 베라체인은 단독으로 급등 흐름을 보여줬죠. 특히 글로벌 시세와 비교해 10%를 넘는 괴리가 발생하면서 업비트 단독 펌핑이라는 해석이 강하게 제기됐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단순히 우연이나 매수세 유입만으로 설명되긴 어렵고 보통은 국내 특정 수급 주체의 의도적 개입이나 구조적인 자금 흐름이 있는 경우에 나타납니다. 실제로 최근 커뮤니티 내에서도 정보를 가진 일부 세력들이 미리 움직인 것이 아니냐는 의혹과 함께 업비트 중심의 급등이 언제 글로벌 시세와 조정될 것인가에 대한 우려 섞인 전망도 함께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단순히 따라 들어가는 매수 전략보다는 수급의 정체와 반전을 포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진입 타점이 애매하거나 지금 구간에서 정리해야 할지 고민 중이신 분들은 010-9959-6611로 문자 주시면 보유 수량과 상황에 맞춘 전략을 실시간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디앱 연동 관련 루머입니다. 일부 커뮤니티와 SNS 상에서는 베라체인이 특정 국내 메신저 앱과 연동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정확한 파트너사나 기술 명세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실제로 베라체인 측 GitHub나 트위터상에서 약간의 활동이 포착되면서 소문에 힘이 실리기 시작했죠. 이런 루머는 보통 두 가지 방향으로 전개됩니다. 하나는 실제 연동이 공식 발표되면서 가격이 또 한 번 상승하는 시나리오, 다른 하나는 루머가 사실무근으로 밝혀지며 기존 매수세가 빠르게 이탈하는 시나리오입니다. 결국 여기서 중요한 건 루머 자체보다도 시장 참여자들이 루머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입니다. 현재 거래량을 보면 여전히 단기 트레이더 중심의 빠른 진입과 이탈이 반복되고 있어 신호 하나에도 시장이 크게 출렁일 수 있는 불안정한 구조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전략 없이 접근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며 확인되지 않은 정보에 기대 진입하기보다는 리스크를 줄이는 포지션 운영이 중요합니다. 보유 중이신 분들은 목표가 설정과 분할 익절 구간을 반드시 정리하셔야 하고 진입 타점이 고민되시는 분들은 010-9959-6611로 문의 주시면은 리스크 관리 중심의 전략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체크할 부분은 공식 로드맵 부재입니다. 베라체인은 타 프로젝트 대비 공식 개발 일정이나 기술 도입 발표가 드문 편입니다. 트위터나 홈페이지에서의 활동도 매우 제한적이고 커뮤니티도 활성화되지 않은 상태죠. 이런 상황에서 가격만 움직이는 경우는 대부분 수급 기반의 단기 펌핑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기술적 호재나 내재 가치 상승이 아닌 매수 자금 유입에 의해 가격이 움직이고 있다면 그 흐름이 꺾이는 순간 하락 속도도 매우 빠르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기술 기반의 코인이라면은 중장기 보유 전략도 가능하겠지만 베라체인은 아직까지는 구조적으로 소각 모델이나 staking 생태계가 뚜렷하지 않아 장기 투자 판단 기준이 부족한 편입니다. 따라서 매수 접근 시엔 반드시 손절 기준을 잡아두고 일정 구간마다 분할 익절을 준비해야 하는 구간입니다. 혹시 기준을 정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010-9959-6611로 문자 주시면 보유 구간에 맞춰 적절한 대응 전략을 함께 세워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는 거래소 내 수급 집중 현상입니다. 현재 베라체인의 일평균 거래량 중 대부분이 업비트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글로벌 주요 거래소에서는 상대적으로 유동성이 낮고 실질적으로는 국내 투자자 중심의 매수세가 시세를 주도하고 있는 구조죠. 이 말은 국내 투자 심리에 따라 가격의 방향성이 급격히 달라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일본 기준으로 변동성이 매우 큰 코인이기 때문에 다음날 갭 상승 혹은 갭 하락 리스크를 항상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이처럼 수급이 한정된 환경에서는 시장 전체 흐름보다 특정 세력의 행동에 더 크게 반응하기 때문에 보유 물량이 많으신 분들은 수익 실현 전략을 반드시 준비하셔야 합니다. 실제 이전에도 유사한 패턴에서 단기 고점 돌파 후 음봉 전환이 빠르게 나타난 사례가 있었고, 그때마다 많은 투자자분들이 익절 타이밍을 놓쳐 아쉬운 결과를 겪었습니다. 이러한 케이스가 반복되지 않도록 실시간 대응 전략이 필요하고요. 보유 수량에 따른 비중 조절, 익절 타이밍 설정 등이 필요하신 분들은 010-9959-6611로 연락 주시면 리스크를 줄이는 포트폴리오 조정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제 향후 전망을 간단히 정리하겠습니다. 현재 베라체인은 시장 내에서 단기 트레이딩 자금이 집중되고 있는 종목 중 하나로 분류됩니다. 장기적인 기술적 내재 가치보다는 특정 이슈나 가격 변동성에 따른 단기 수익을 노리는 자금이 유입되고 있는 구조이며, 이는 변동성과 수익 기회가 공존하는 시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높은 리스크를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과감한 익절 판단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메이저 종목들과의 상관관계가 낮은 편이기 때문에 시장 전체가 상승해도 베라체인은 오히려 횡보하거나 하락할 수 있고요. 반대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도 베라체인만 단독 상승 흐름을 이어가는 경우도 존재합니다. 이처럼 예측이 어려운 독립 종목일수록 대응 전략의 속도가 생존을 결정짓는 요소가 됩니다. 지금 구간에서 어느 정도 물량을 정리해야 할지 또는 신규 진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010-9959-6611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점은 베라체인은 아직 확정된 호재보다는 기대감과 추측 위주로 가격이 형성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문이 현실화되지 않을 경우엔 빠르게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며 급락이 나올 수 있는 구조입니다. 기대감이 꺾일 시점은 언제든 갑작스럽게 다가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가격이 올라온 구간에선 더더욱 명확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영상 보시면서 현재 보유 중이신 분들이라면 언제 익절해야 하는지, 신규 진입을 고려 중인 분들이라면 어떤 구간에서 들어가야 하는지를 스스로 정리해 보시고요. 혼자서 방향을 잡기 어렵다면 010-9959-6611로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수급 흐름, 세력 움직임, 기술 패턴을 종합적으로 분석해 실시간으로 타이밍과 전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정보보다 속도와 전략이 승부를 가르는 시장입니다. 타이밍을 놓치지 않도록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은 다 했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하겠습니다. 화면 보이시죠? 이건 단순한 광고 이미지가 아닙니다. 이 안에 앞으로 여러분이 코인 시장에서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가 다 담겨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면은 며칠 뒤에 혹은 몇 달 뒤에 그때 했어야 하는데 하는 후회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맨 위를 먼저 보겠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건 제가 아무 조건 없이 드리는 혜택입니다. 그냥 들어오신 모든 분들께 열려있는 기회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언제까지라는 겁니다. 시장은 언제나 변하고 이런 이벤트는 영원히 열려있지 않습니다. 특히 코인 시장은 하루가 다르게 움직입니다. 오늘 오르던 종목이 내일은 떨어지고 내일 뜰 종목이 오늘은 잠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행동하는 사람이 결국 그 기회를 가져갑니다. 그 다음 화면 한가운데 큼직하게 보이는 번호 010-9959-6611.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건 단 두 가지입니다. 이 번호와 이 번호로 보낼 단어입니다. 복잡한 절차 없습니다. 회원가입이나 긴 서류 절차 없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건 그냥 휴대폰을 꺼내서 문자창에 이 번호를 입력하고 그 안에 기회라는 단어를 써서 보내는 것. 왜 기회냐? 저는 이 단어를 정말 신중하게 선택했습니다. 시장에서 급등하는 종목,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기 직전의 종목을 잡는 순간, 그건 평생 몇 번 오지 않는 기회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그 순간을 놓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정보를 제때 받지 못했기 때문이죠. 저는 그 순간을 여러분보다 먼저 알고 즉시 전달합니다. 그리고 그 출발점이 바로 이 문자입니다. 이 문자를 보내면 무엇을 받게 되느냐? 바로 오늘의 당일 유망코인 추천입니다. 그냥 종목명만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현재가가 얼마인지, 목표가는 어디인지, 손절가는 어디인지, 그리고 왜 그 가격인지까지 명확하게 적어서 드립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매도해서 수익을 확정짓고 손절가에 도달하면은 미련 없이 나오는 방식입니다. 이건 단순한 팁이나 조언이 아니라 실제로 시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실전 매매 시나리오입니다. 그리고 여기 중요한 단어가 또 있습니다. 종목 추천. 여러분이 혼자 종목을 고르려고 하면 수십 개, 수백 개의 차트를 보고 뉴스까지 다 찾아봐야 합니다. 하지만 제가 드리는 종목 추천은 이미 그 모든 과정을 거친 결과입니다. 수많은 데이터 분석, 거래량 체크, 시장 분위기 파악을 거쳐 정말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추려서 드립니다. 그 다음은 타점 제공. 이게 정말 핵심입니다. 좋은 종목을 알아도 언제 사야 하는지 모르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오르기 시작한 종목이라도 너무 늦게 들어가면 고점에 물릴 수 있고, 아직 바닥인 종목이라도 타이밍을 잘 잡으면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건 그 타점입니다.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명확히 제시되기 때문에 초보자도 그대로 따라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에 들어오는 문구 100% 무료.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보통 이런 정보는 유료입니다. 심지어 몇십만 원, 몇백만 원을 내고 들어가는 비공개방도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번 이벤트에서 구독자분들께는 단 한 푼도 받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부담 없이 받아보고 실제로 적용해보고 효과를 느껴보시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여기 보시면 Crypto Private Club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이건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아닙니다. 시장에서 검증된 전략과 정보만 공유하는 비공개 그룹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종목과 타점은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수많은 분석과 경험을 바탕으로 한 결과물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아침에 문자를 확인했는데 오늘의 단기 유망 코인이라는 안내가 와 있습니다. 현재가와 목표가, 손절가가 정확하게 적혀 있고 그 이유까지 설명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 정보를 보고 즉시 매수를 하고 하루 이틀 뒤에 목표가에 도달하면 매도해서 수익을 챙깁니다. 이 단순한 과정이 반복되면 어느새 계좌가 달라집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잔인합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정보를 먼저 받고 누군가는 뒤늦게 소문을 듣습니다. 결과는 뻔합니다. 먼저 받은 사람은 수익을 내고 늦게 받은 사람은 이미 끝난 흐름에 들어가 손실을 봅니다. 제가 드리는 건 그 먼저 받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를 확보하면 시장의 움직임을 한 발 앞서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정말 간단합니다. 010-9959-6611로 기회라고 문자 보내기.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몇 시간 뒤 혹은 하루 뒤에 새로운 종목을 받고 준비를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은 그 자리에 있을 겁니까? 아니면은 또다시 기회를 놓치고 구경만 하실 겁니까? 투자에서 가장 비싼 대가는 놓친 기회입니다. 그리고 그 대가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크게 느껴집니다. 오늘 이 자리가, 이 순간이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합니다. 구독자 이벤트 010-9959-6611, 문자 내용은 기회, 종목 추천, 타점 제공, 100% 무료. 이 네 가지 키워드만 기억하면 됩니다. 행동은 간단합니다. 문자 보내기, 결과는 여러분이 직접 확인하게 될 겁니다.